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Git을 이용해서 음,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 두 가지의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Git을 사용하는 방법, 또 하나는 Git을 잘 사용하는 방법. 그래서 우리 수업의 주된 내용은 Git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였고, 이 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는 어, 맥락적으로 하거나 본격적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 Git을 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어떤 가이드 또는 권고안, 뭐 그 정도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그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이것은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주관적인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신의 상태가 어떤지에 따라서 스스로 맥락적으로 이것을 채택할지, 채택한다면 어떻게 자기한테 맞게 할 것인지 이러한 것들은 스스로 선택하셔야 되는 수업이란 얘기입니다. 자, Git을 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지만 그 여러 가지 논의들 중에서 음, 좀 많이들 언급하고 있는 것, 또 많이들 채택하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로서 이 Git Flow라고 하는 그 모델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화면에 보시면 자, 이렇게 생긴 그림이 나옵니다. 자, 이 그림이 이 Git에서 어, 굉장히 폭넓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Git을 잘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Git Flow를 이 처음 고안하신 분이 만든 그 이미지인데요. 이미지를 한번 좀 살펴보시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branch가 크게 master branch와 develop branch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중심되는 축이고요. 그리고 음, 이 두 개의 역할 분담을 해놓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실제로 개발이 진행되는 것은 우리가 Git을 처음 사용할 때는 마스터에서 개발을 하죠. 예, 하지만 이제 Git Flow에서는 마스터에서는 개발을 하지 않고 마스터로부터 파생된 branch인 develop이라고 하는 branch에서 실질적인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develop이라는 branch에서 개발을 쭉 해나가다가 예, 어떤 특정한 기능을 개발해야 되는 예, 그런 경우가 생겼을 때, 예, 그럴 때는 이 Git Flow에서는 별도의 branch를 만드는데 그 branch는 feature라고 하는, feature는 이제 한국말로는 기능이란 뜻이죠. 기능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branch를 가볍게 하나 만들어서 그 branch에서 작업을 해나가다, 해나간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branch를 따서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 만약에 어, 지금 만들어야 되는 기능이 두 개가 있다면 여기 있는 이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두 개의 branch를 feature라는 이름으로 시작하는 branch들을 만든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각각의 branch에서 작업을 쭉 진행해 나가다가 그 feature가, 그 기능에 대한 작업이 끝나면 어, feature branch에서 작업했던 내용을 develop branch로 가져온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 작업이 끝나고 나면 이 feature로 시작하는 이름의 그 branch에서 작업했던 내용을 다시 develop으로 병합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어떤 특정한 기능에 속하지 않은 애매한 변경사항들은 또는 어, 어떤 버그나 이런 것들에 대한 처리나 이런 것들은 계속 develop을 통해서 해나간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렇게 작업을 쭉 진행해 나가다 보면은 어떤 순간이 생기냐면 이제 작업을 마무리하고 그 사용자들에게 그 작업한 결과를 배포하는 그런 시점이 오겠죠. 그게 어떤 설치해서 쓰는 소프트웨어라고 한다면 음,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게 하는 순간일 것이고, 그리고 온라인 서비스, web과 같은 온라인 서비스라고 한다면 그것을 서버에다가 반영하는 그 순간이겠죠. 아무튼 그러한 순간에 이제 새로운 branch를 따는데 그 branch는 release라는 이름으로 시작하는 branch를 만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branch에서는 그 release하고자 하는, release는 이제 배포하다, 제공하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그 release branch 이후에 발생하는 여러가지 버그의 수정이나 또는 문서를 업데이트한다거나 이러한 작업들은 그 release branch 안에서 작업을 해나간다는 겁니다. 예, 그러다가 그 작업이 끝날 때마다 develop branch에다가 이런 식으로 merge를 해서 나중에 한꺼번에 merge하면 충돌이 일어나기 쉬우니까 예, 틈틈이 merge를 시켜서 예, 나중에 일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좀 없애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자, 그렇게 해서 release branch가 충분히 작업이 끝나서 이제 테스트까지 다 마치면 이제 실제로 서버에 release를 할 거 아니에요? 바로 그 release하는 그 순간에 master branch로 release branch의 변경사항을 병합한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Git의 태그라는 기능을 통해서 일 점 영 버전의 release는 바로 master branch의 이 commit이다 라는 것을 어딘가에 기록해 놓는 거죠. 태그라는 형식을 통해서, 태그라는 기, 기능을 통해서 기록을 하고 그리고 서버에다가 업로드를 한다거나 아니면 사용자가 다운로드 할 수 있게 제공한다거나 그런 걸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master branch는 어, 바로 그 release와 관련된 이 사용자에게 제공되는, 제공되었던 버전들만을 모아놓은 branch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release에서 작업했던 내용은 계속 개발도 해야 되기 때문에 develop이라고 하는 branch로 역시나 merge를 하는 것이죠. 즉, release branch의 내용은 master branch로도 가고 develop branch도 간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쭉 계속 작업을 진행해 나가면서 이제 프로젝트가 성숙해 나간다라고 하는 모델이 Git Flow, Git Flow라고 하는 모델입니다. 이 중에서 제가 설명드리지 않은 것은 바로 이 hotfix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hotfix는 뭐냐면 우리가 사용자에게 어떤 버전을 제공을 하잖아요. 그런데 긴급하게 버그가 생길 가능성은 항상 있죠. 자, 그런 경우에는 아주 짧은 시간에 일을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hotfix라는 이름으로 시작하는 branch를 생성하고 그 branch에서 긴급하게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그 hotfix에서 바로 master branch로 이렇게 병합을 한 다음에 그 master branch의 버전을 태그로 이렇게 버전명을 적어갖고 기록하고 사용자에게 제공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hotfix의 내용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develop이라고 하는 branch로 병합을 한다 라는 것이 이 Git Flow의 기본적인 흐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것은 아주 추상적인 흐름을 설명드린 거기 때문에 아마 이 이야기만으로는 여러분이 제가 하는 얘기가 잘 기억이 잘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고, 또는 아직은 Git에 대한 여러 가지 테크닉이 익숙하지 않으시면 그걸 어떻게 명령어로 진행하는지가 좀 헷갈리거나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어, 같이 한번 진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